지난 시간에 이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유한집합과 무한집합에 대한 개념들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무한집합의 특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정의를 우리 반대로 시작했죠. 무한집합이란 뭐냐? 자신의 진부분 집합과 1대1 대응이 되는 집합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유한집합이란 뭐냐? 무한집합이 아닌 집합이다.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그래서 무한집합의 정의를 가지고도 여러 가지 집합들이 무한집합이라는 걸 보였죠. 또 몇 개의 정리를 증명했어요. 즉 무한집합을 이미 알고 있으면, 어떤 무한집합을 알고 있으면 그걸 가지고 또 다른 어떤 집합이 무한이냐 아니냐 비교하는 정리가 있었죠. 첫 번째가 뭐예요? 정리 6.5. 무한집합의 포함집합은 무한집합이다. 그리고 유한집합의 부분집합은 유한집합이다 하는 얘기했고요. 정리 6.7. 전단사 함수가 존재하는 두 집합은 하나가 무한이면 나머지도 무한이다. 또 하나가 유한이면 나머지도 유한이다. 이런 얘기 증명했고요. 그리고 정리 6.9. 무한집합에서는 원소를 하나 빼도 무한집합이다. 또 그거에 따른 정리로서 무한집합에서는 원소를 유한개만큼 빼도 무한집합이다 하는 게 정리 6.10이죠. 즉 무한집합에서는 원소를 몇 개 정도 빼도 그냥 무한집합이다 하는 거 알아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했던 요 세 개 정리를 쓰면 무한집합에 대한 여러 가지 비교를 통해서 새로 나타난 집합이 무한이냐 아니냐 하는 거를 판정하는 데 되게 도움이 돼요. 자, 그래서 무한집합은 이것만 가지고 다 판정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무한집합의 특성이 자신의 진부분 집합과 1대1 대응이 되는 집합이라 그러는데, 우리 본래 3장에서나 고등학교 때 유한집합은 뭐였어요? 원소의 개수가 유한인 집합이다. 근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유한집합은 무한이 아닌 집합이다 라는 정의로부터 바로 얻어낸 게 뭐예요? 그때 예제에서 공집합과 한원소 집합이 유한집합이다 하는 거 얻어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정리 두 개를 이용하면 유한집합의 부분집합도 유한, 또 유한집합과 1대1 대응이 되는 집합도 유한. 이거는 알아냈어요. 그런데 실제로 원소의 개수가 유한인 거는 다 유한집합이냐? 이게 아직 정확히 결론이 안 났죠. 근데 실제로 그렇다 하는 거를 데데킨트의 정의를 사용해도 얻어낼 수 있다 하는 게 오늘 시간에 할 내용이에요. 자, 그걸 하기 위해서 몇 가지 기호를 도입하겠는데요.
자연수에 있는 임의 K라는 원소에 대해서 1부터 K까지 자연수를 모아놓은 집합, 1, 2, 3, 4, 5, 6, 7, 8, 9 해서 K까지 이 집합을 앞으로 약칭으로 이렇게 씁니다. NK. NK라는 건 뭐다? K까지의 자연수의 집합이다. 약칭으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를 들면 N1이다 하면 1까지의 자연수의 집합. 그러니까 1밖에 없는 거죠. N4다 하면 1, 2, 3, 4 이 집합. N100이다 하면 1에서 100까지 자연수의 집합 이거예요. 자, 그러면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NK는 유한집합이다. 1부터 K까지 모아놓은 이 집합은 다 유한집합이다. 이걸 보여라. 자, 모든 자연수의 집합에, 모든 자연수에 대한 어떤 명제죠, 이게. 이걸 증명할 때 수학적 귀납법을 많이 사용하죠. 자, 그래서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해 봅시다. 자, 수학적 귀납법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두 가지를 보여주면 수학적 귀납법으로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한다. 결론이 이거예요. 근데 두 가지 보여줄 게 뭐냐? 1일 때 성립한다. 또는 뭐 1이 아니면 어쨌든 첫 번째 원소에 대해서 성립한다는 걸 보여줘야 되고, 그 다음 K일 때, 여기서는 K를 써버렸으니까 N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하면 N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한다 라는 사실 두 개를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다 밑줄을 좀 그으면 1대 성립한다. 1대 성립한다. 예를 들면 이 명제는 유한집합이다. 이걸 보여줘야 되고, 두 번째, n일 때 유한집합이면 n 플러스 1일 때도 유한집합이다. 이걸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1번, 2번. 이거 두 가지를 보여주면 결론이 뭐냐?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서 모든 nk는 유한집합이다. 이게 결론. 따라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형식이. 그래서 n이 1일 때, 즉 n1. n1은 이거죠? 1. 이게 유한집합이다라는 걸 보여야 돼. 근데 이건 이미 보였어요. 왜? 한원소 집합, 유한집합이다. 우리 보였어요, 지난번에. 그래서 n1은 분명히 유한집합이다. 그 다음 두 번째, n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할 때 n 플러스 1이 성립한다. 즉 nn이 유한집합이라고 가정하면 n의 n 플러스 1도 유한집합이다. 이걸 보여줘야 되는 거야. 그런데 이걸 어쨌든 주장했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해서 보여줬어.
자, 만약 이게 유한집합인데 유한집합이 아니라고 가정해보죠. 귀류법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n의 n 플러스 1이 만일 무한집합이라 그러면 n의 n 플러스 1에서 제일 마지막 원소 n 플러스 1이라는 이 원소를 빼버리면 n까지 자연수의 집합이 되죠. 그죠? 예, 그러면 무한집합에서 한 원소 빼면 무한집합이라고 우리 증명했어요. 예, 무한집합에서 한 원소를 빼도 무한집합이니까 이것도 뭐가 돼야 된다? 무한집합이 돼야 돼. 그런데 우리가 n는 유한집합이라고 가정했어요. 예, 가정의 모순이야. 따라서 n의 n 플러스 1이 무한집합이라는 건 모순을 이끌어내니까 성립하지 않는다. 예, 무한집합이 아닌 집합이 뭐예요? 유한집합이죠. 따라서 n의 n 플러스 1은 유한집합이다. 예, 뭐 간단하죠. 간단한데 이 수학적 귀납법을 이렇게 쓰는 이 방법, 이걸 직접 한번 써보세요. 꼭. 예? 그래서 또 어떤 학생은 1, 2 이것만 쓰고 따라서 이렇게 쓰는 학생인데 이유를 정확히 증명을 해줘야죠. 여기도 이거 너무 당연하니까 이건 증명 안 한 거지만 이렇게 정확히 증명까지 해줘야 된다. 따라서 수학적 귀납법 위에 모든 NN은 유한집합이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 6.15 보죠. 자, X가 유한집합이 되기 위한 필요충분 조건이 뭐냐? 공집합이거나 어떤 NK와 1대1 대응이 존재하다. 자, NK와 사이에 1대1 대응이 존재한다는 건 뭐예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거는 1부터 K까지의 자연수의 집합이니까 여기 원소가 K개다. 어떤 적당한 K개다. 즉 이거 다른 말로 해요. 유한개다죠. 유한개다. 0개이거나 유한집합이란 건 원소의 개수가 0개이거나 자연수 개수만큼이다. 자연수 집합 전체의 개수가 아니라요. 어떤 자연수로 표시할 수 있는 유한개다. 한마디로 유한개라는 얘기죠. 이게 다른 말로 얘기하면. 그죠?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유한집합은 원소의 개수가 0개이거나 자연수로 표시할 수 있는 개수. 즉 이거 둘 다 합쳐서 뭐라 그래? 유한개라 그러죠. 유한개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거를 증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증명. 이쪽 먼저 하죠. 이게 쉬우니까. 항상 쉬운 쪽을 먼저 하세요. 그래서 왜냐하면 이것만 증명해도 이거 전체 점수가 10점이라면 5점을 준다니까요. 한쪽은 증명했으니까. 길이에 따라 주는 게 아니라 두 가지를 보여야 되는데 그 중에 한 가지를 보였으니까 5점을 받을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항상 쉬운 쪽을 먼저 하세요.
자, 그래서 공집합 이거나 이거면 유한집합이 되는 거 보이면 되죠? 공집합 분명히 유한집합이에요. 이거 보였어요. 그리고 NK 사이에 1대1 대응이 존재하면 유한집합이냐? 아, 유한집합이야. 왜? NK가 유한집합인 거 방금 보였죠. 그죠? 보였고, 유한집합과 1대1 대응이 존재하면 유한집합이다 보였어요. 그래서 정리 6.7에 의하면 해서 시험 볼 때 이렇게 쓸 수 없죠. 시험 볼 때는 NK가 유한집합이고 유한집합과 1대1 대응이 존재하면 유한집합이므로 이렇게 써야죠. 시험 볼 때는 정리 내용을 써줘야 돼요. 정리에 의해서가 아니라 정리 내용. 유한집합과 1대1 대응이 존재하면 유한집합이므로 NK도 유한집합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쪽 가는 건 다 증명이 됐고요. 이쪽 내려오는 거. 자, 내려오는 거. 유한집합이면 이렇게 된다 하는 걸 보일 건데, 이거 직접 보기가 힘드니까 또 대우명제를 생각합시다. 자, 대우명제. 이게 성립 안 한다. 그러면 이거 5죠. 이건 아니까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닌 거죠. X가 공집합도 아니면서 NK와 1대1 대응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자. 그러면 유한집합이 안 된다. 즉 무한집합이 된다 하는 걸 보이죠. 자, 그래서 X가 공집합도 아니고 여기 어떤이 아니라 모든 NK, 이것도 잘 보세요. 항상 조심해야 돼요. 어떤 NK와 1대1 대응이 아니라 모든 NK와 1대1 대응이 존재하지 않아. 네. 자, 그러면 무한집합이 되는 걸 보이겠어요. 자, 공집합이 아니니까, 네? 공집합이 아니니까 그 중에 원소 하나를 택할 수 있죠. 그러면 이 원소를 빼버린 이 집합도 공집합이 아니에요. 왜 그럴까? 만약 이게 공집합이라 그러면 X의 원소는 이거밖에 없다는 거잖아요. 그죠? X의 원소 이거밖에 없으면 이건 뭐예요? N1하고 1대1 대응이 되죠? 즉 한 원소 집합이잖아요. 한 원소 집합. 그죠? 그럼 N1 사이 1대1 대응이 돼. 그러면 이러면 안 되죠. 왜? 모든 NK와 1대1 대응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모순이에요. 그래서 이게 공집합이 되면 안 돼. 따라서 이게 공집합이 아니니까 다시 여기서 또 원소 하나를 꺼낼 수 있죠. 예, 그걸 x2라 그럽시다. 자, 이번도 마찬가지로 x에서 x1-x2를 해도 공집합이 아니야. 왜? 이게 공집합이 되면 뭐가 돼요? X의 원소가 이거 두 개밖에 없다는 거니까 n2하고 1대1 대응이 돼요. 그죠? 예, 이런 방법으로 모든 k에 대해서 아까 x1 빼냈고 이번은 x2 빼냈고 이런 식으로 모든 자연수 k에 대해서 xk들을 그 앞에 원소 빼낸 이 집합에서 또 다른 원소 xk를 찾아낼 수 있어요.
예, 왜? 이게 만약 공집합이면 이 집합이 원소가 이거밖에 없다는 거니까 n에 k-1하고 1대1 대응이 돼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항상 이거 찾아낼 수 있어. k가 뭐 100이어도 찾고 101이어도 찾고 다 찾을 수 있어. 그러니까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이런 원소를 찾을 수 있으니까 이런 원소들을 다 모아놔서 자연수에 대한 xk such that k는 자연수 전체에 속해 있는 그런 아무 k나 이런 걸 다 모아놓은 집합을 y라 그럽시다. 자, 그럼 y는 분명히 xk들의 모임이니까 xk들은 전부 여기 x에서 찾아낸 거예요. 그죠? Y는 분명히 x의 원소를 선택해서 만들어진 집합이니까 x의 부분 집합이에요. 그죠? 그런데 y는 무한집합이 된다는 거예요. 자, 왜 무한집합이 될까? 무한집합의 정의가 뭐예요? 이거의 진부분 집합과 1대1 대응이 되면 되죠? 예. 또는 뭐냐? 무한집합과 1대1 대응이 되면 되죠. 그죠? 무한집합과 1대1 대응이 되면 되는데 자연수의 집합 무한집합인 거 아니까 자연수와 1대1 대응을 시킬 수 있어요. 어떻게 시키느냐? 함수 f를 자연수에서 y로 가는데 fn은 xn. 예, 왜? 이 n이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있으니까 1에 대해서도 있고 2에 대해서도 있으니까 이렇게 정의해줘요. 그럼 이 함수는 분명히 1대1 대응이 되죠. 그죠? 왜? 이거 자연수에 해당하는 거 다 모아놨으니까 1대1 대응이에요. 그리고 x1, x2, x3들은 서로 다 다른 원소잖아요. 그죠? 그래서 1대1 대응이 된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자연수 집합과 y가 1대1 대응이 되니까 y는 무한집합이 되죠. 왜? 자연수와 1대1 대응이 되는 집합. 예, 이게 무한집합과 1대1 대응이 되니까 무한집합이에요. 그래서 y가 무한집합이 돼. 그런데 y의 superset, x는 또 그럼 뭐가 돼? 무한집합이 되죠. 예? X는 y의 superset이니까 포함집합이니까 무한집합이 돼. 이게 모순이죠. 그죠? 그래서 이와 같이 어디 갔어요? 아, 여기. 자, x가 공집합이 아니면서 모든 nk와 1대1 대응이 존재하지 않으면 결론이 어떻게 났어? X가 무한집합이 돼버렸어. 즉, 이게 아니면 이게 아닌 게 돼버렸어. 따라서 그게 대우명제. 이게 되면 이게 성립한다 하는 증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6.15에 의해서 결론. 유한집합은 결국 뭐다? 원소의 개수가 유한개인 집합이다. 그래서 데디킨트의 정의를 사용해도 우리가 3장에서 배웠던 정의로 그대로 돌아온다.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무한집합의 특성을 아주 잘 나타내주는 정의가 데디킨트의 정의인데, 무한집합은 뭐다?
자신의 진부분집합과 1대1 대응이 되는 집합이다. 또 유한집합은 무한이 아닌 집합인데 결국 계산해 놓고 보니까 뭐다? 공집합이거나 NK와 1대1 대응이 된다 하는 결론을 얻을 수 있었어요. 자, 예를 들어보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유한집합이 다 유한집합이 돼요. 원소의 개수가 유한개인 게. 왜? 자, 예를 들어서 ABC 원소의 개수가 3개죠. 이거는 뭐 N3하고 1대1 대응이 되니까 유한집합. 자, 이거 원소 4개죠. 이건 N4와 1대1 대응이 되니까 유한집합. 예, 이거는 유한집합이에요. 왜? 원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원소, 6개 이거. 이거 자체가 하나의 원소야. 그죠? 이거는 N6와 1대1 대응이 되니까 유한집합. 공집합을 원소로 가지는 집합. 이거 공집합 아니에요. 이거 원소가 하나인 집합이죠. 이건 N1과 1대1 대응이 되니까 또 유한집합. 뭐 이런 얘기들을 쭉 할 수 있다. 이거는 원소가 몇 개인가요? 원소 4개죠. 하나, 둘, 그리고 이 집합이 원소, 또 이 집합이 원소. 이거는 N4와 1대1 대응이 되니까 유한집합. 네, 이런 식으로 유한집합을 전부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네. 자, 이상으로 이제 유한집합, 무한집합에 대한 모든 정의와 그걸 찾아내는 방법까지 다 배웠어요. 자, 오늘 과제는요. 연습문제 6.1에서 지난번에 했던 이후, 자, 8번, 10번, 12번, 13번. 네, 이 4개만 풀어서 제출하세요. 자, 이상으로 6.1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